여유롭게 산책을 나왔어. 마중 나온 꽃들에게 안녕. 저 숲을 따라 날아가는 나비, 저 날갯짓을 따라가. 색깔이 바뀌어 여름이 왔음을 알리는 그 나무를 난 보면서 마스크 벗고 숨을 쉬고서 새로운 말에 들려오는 노랫소리에 음, 귀 기울여 듣다 보면 어느새 해가 져. 깜깜한 어둠이 우리를 덮쳐와도 속삭이는 여름 향기에 힘을 내. 따스한 햇살 비춰오는 푸른 냇가에 발을 담아 지나가는 강아지의 물을 튀기고 시원한 바람 살랑살랑 내 볼을 스치는 그 소리에 눈 비비며 일어났어. 여름아 안녕.